Hi. 사실 제가 오늘 굉장히 어, 아침에 몸무게를 쟀더니 어, 감량이 많이 돼가지고 얼굴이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제가 자랑을 하려고 왔어요, 여러분들. 또 이게 언제 찔지도 모르니까 지금 많이 빠졌을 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게 유지기간이 얼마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어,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. 유지기간이 얼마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후딱 보여드리고, 네, 이제 홀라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. 음, 저 머릿결 좋죠? 저 진짜 머릿결 좋아요. 제 머릿결 관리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들. 다 좋은데 이유가 있어요. 일단은 전 탈모 걱정 없어요. 진짜로. 근데 또 모르죠. 안녕!